에스에스에스가 안 나오네. 아, 아, 나 지금 진짜 매달 서버비 이렇게 내고 있는데 이럴 거야? 진짜? 야, 팔억 떠야 돼, 팔억치! 아, 흑룡 용량 최고. 아, 아, 나 열받으라고 지금 흑룡 준 거냐? 이거 진짜 너무하네.
바람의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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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의나라.
냥냥십팔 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 지르, 지르겠습니다. 바다 황금조개 열 개. 고! 어, 일단 환웅의 갑주 칠성. 나이스. 흑명 용화 제팔단봉 이거 천만원짜리 아니야? 아, 이백오십만원? 아, 오케이. 벌써 막 귓말 오죠? 안 팝니다. 아니야, 팔긴 팔아야지. 자, 갑니다. 아수라 냥냥타. 아수라 냥냥타! 아! 아씨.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톡. 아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와라, 용량 제구봉! 아씨. 더블 S. 더블 S 오공일도 아니고, 이씨. 주문이 없었어, 지금. 주문이 없었다. 아수라 냥냥타. 가자, 가자. 야, 팔억 떠야 돼, 팔억치! 아, 진짜. 아. 에스에스에스가 안 나오네. 아, 아, 나 지금 진짜 매달 서버비 이렇게 내고 있는데 이럴 거야? 진짜? 핫. 어? 야, 청월표창 팔성! 하... 왜 하필 청월표창이냐, 씨. 아, 맞습니다. 두 세트 샀어요. 야, 육천구백 원. 왜 하필 청월일까? 황염이라도 줬으면 내가 이거 구성 질렀을 텐데. 아, 그래도 안 뜬 거보단 나요. 아직 많이 남았죠? 아수라 냥냥타! 씨. 야, 그래도 에스에스가 꾸준히 나오네. 잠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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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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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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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우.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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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 더블 S. 아. 진짜 수십가.
아, 용량 제구봉 말고 용겸 제구봉도 괜찮다. 아니면 야, 마룡도 있잖아. 마룡 이런 거 좀 떠라. 아수라, 아수라 냥냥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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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제발. 아, 진짜 구봉 한번 갖고 싶다, 진짜. 구봉 복구 좀 하자, 제발. 아, 흑룡 용량 제구봉. 아, 아, 나 열받으라고 지금 흑룡 준 거냐? 이거 진짜 너무하네. 구봉, 구봉이. 아, 너무하네, 진짜. 구봉이 뜨긴 떴는데. 아니, 아직 팔십 개 남았어요. 가보자. 좌삼삼, 우삼삼 안 해서 그런가? 차차차, 타타타. 에스에스에스 한번 떠야 되는데? 아, 내가 미쳤지. 그냥, 하, 그냥 살 걸 그랬다. 그냥. 아수라, 냥냥타. 아수라, 냥냥, 타. 이게 한 개씩 가면은, 한 개씩 가면 진짜 안 주는데, 제가 일단 한 개씩 한번 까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아, 진짜 안 주네? 진짜 개짜증나네, 진짜. 아, 에스에스에스가 하나 줬다고? 가봅시다. 선택연막 거 없나? 그 에스에스 구슬 없네요? 없어? 아, 그거 아이템 판매할 때 했었어야 되는, 아, 바-, 맞다. 아, 그럼 어제 질렀어야 됐구나. 자, 갑니다. 오십 개. Let's go. 십억, 십억 내에서. <laughs> 이거 아니면, 아, 그니까요. 멋진 재봉틀 했었어야 돼. 아, 아. 이거 징징대는 게 아니고 그냥 저 혼자 한숨 쉬는 겁니다. <laughs> 제발, 제발. 아수라 냥냥 타! 아, 이런 씨. 삼십 개. Let's go. 씨발, 진짜. 아, 이번에 최악인데, 진짜? 진짜 역대급으로 안, 떠, 안 떴는데? 아, 내가 두 세트 질렀는데, 지금? 저번에 한 세트 질렀을 때 두 개 떠가지고 좀 내심 기대했는데, 하, 진짜 존나 안 뜨네, 진짜로. 아, 아, 이거 다 갈아버리는 것도 일이다. 마지막 열 개. 용량 재구봉 가자! 아, 망했다, 망했어. 와, 이거 한 개 떴어, 진짜? 제가 지금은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그런데 다음 방송 때 구성 도전할게요. 이거 구성 지를게요. 안 되겠어. 속이 상해서 안 되겠어요.
자, 그리고 박해줄 돌리기 전에 멋진 의상 재봉틀 육십 개 까고 갈게요. 이거 저 한 번도 안 까봤어요. 맨날 사행할 때 그냥 아이템 나오는 것만 이제 사행으로 깠지 재봉틀은 한 번도 안 까봤거든요. 그 헤어는 까봤어요. 헤어는 제가 이번 사행 때 헤어를 깠고 요거는 안 까봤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거 확률이 얼마야? 미니미 마도사랑 미니미 전사 확률이 얼마야? 씨. 뭐야, 백분의 오 퍼센트? 영 점 영사구오일사칠오? 와, 이거 합쳐서 일 퍼센트야? 안 뜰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떠. 이거 괜히 샀어, 이거. 아이씨, 모르겠다. 까볼게요. 아, 열 개씩 까야 되나? 백오십 개 질러서 떴다고요? 가보겠습니다. 아, 이번 달 또 바람 서버 관리비, 네, 지금 또 지불하고 지르는 거니까 운영자 형 보고 계시면 제가 좀 부탁드려요. 패치 좀 열심히 잘하고 밸런스 잘 맞게 좀 해서 바람 좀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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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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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런 거만 뜨는구나. 아, 이런 거만 뜨는구나. 아, 교환 가능이네. 그래도 다. 다 또 가보겠습니다. 아직 많아, 많아. Let's go! 어, 이 물, 물총 귀여운데? 다음 더 갈게요. Let's go! 뭐야, 못 떴어. 묘기 야행. 아, 아, 이것도 주는구나. 삼십 개 도전. 제발. 미니미. 미니미 전사. 미니미 전사 진짜 지금 십오억이다, 십오억. 한 번만 떠라. 제발. 쓰리, 투, 원, 고! 아씨. 아, 진짜, 아, 진짜 안 뜬다. 이게 자체가 안 뜨는데, 그냥. <laughs> 사품이 이런 건 얼, 얼마나 하지? 아, 진짜 ㅈ망의 느낌이. 아, 이런 사품이는 얼마야? 아, 삼백. 하, 자, 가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이십 개 남았어요, 이십 개. 샥샥샥. 백분의, <laughs> 반올림하면 백분의 오까지 되니까, 네, 운 좋으면은 전 뜰 거라 믿고 있어요. 명재형, 진짜 나 영상 열심히 만들게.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진짜 영-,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바람 홍보 열심히 할 테니까 한 번만 주자. 진짜 한 번만 떠라. 갑시다. 쓰리, 투, 원. 아수라, 냥냥, 타! 아, 까비, 까비. 뜰 수 있어, 뜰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라스트 열 개. 뜬다. 아, 뜨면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여기서 뜨면 되죠. 여기서 뜨면 돼. 그래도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게 그래도 몇백만 원씩 하니까. 자, 마지막 열 개 가보겠습니다. 이거 하고 바퀴줄 돌릴게요. 그냥 찹찹찹 찹찹찹 숭숭숭숭 쓰리, 투, 원, 고! 아씨, 일단 네, 망했어요. 일단 망했습니다. 아, 안 뜨네.